Salt and Sacrifice 이번 영상은 이제 hidden stage 잠깐 방문해 줄 거예요. 별거 없는 그냥 hidden stage가 하나 있습니다. 그 이전 영상에서 나왔던 그 배경으로 보였던 룬들 있잖아요. 그걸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L, 키역, N, 세모, 의자 이거 입력한 다음에 들어가면은 hidden stage를 갈 수가 있습니다. 신성한 언덕. 여기에 오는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딱 하나예요. <laughs> 갑옷 얻으려고. 갑옷. 중갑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이 게임에서 가장 무겁고, 가장 무겁진 않으면서 어느 정도 굉장히 무거운 축에 속하면서 방어 성능이 굉장히 좋은 갑옷을 여기서 얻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farming이 필요해요. 여기서 굉장히 이상하게 생긴 그 수확 세트라는 걸 얻을 수 있어요. 비어있는 호박 이런 거. 저 투구거든요. 이쪽으로 잘 이동을 해주다 보면은 여기는 길이 좀 어렵습니다. 몹들이 좀 세고. 굳이 올 필요는 없는 맵이라 이런 식으로 잡으면서 왜 가드가 안 됐지? 얘들도 잡아줄까? 일로 가면 되죠? 호잇 호잇. 얘들 맨 첫 번째 스테이지에 있는 애들이랑 생긴 건 똑같은데 스펙이 훨씬 세요. 엄청 아프죠? 데미지가 꽤 셉니다. 잘 안 죽어요. 그리고 어우 shit. 오 뭐야, 타이밍 보소. 바로 굴렀는데. 얘들 스펙이 꽤 셉니다. 그래서 잡기가 좀 힘들어요. 조심해줘야 돼요. 그 솔트를 쓰고 오길 잘했죠? 아니다, 안 쓰고 왔나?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네. 알코올성 치매인 것일까? 내려가지고 우와, 으앙, 살았다. 살았다. 죽을 뻔했다. 죽었으면 아쉬울 뻔했잖아. 내 솔트 어딨어? 자이자식 반포자이 자식들아. 요거에 뛴다고? 오케이. 뛰어봐. 얘부터. 왜 이렇게 많이 쫓아와?
오케이. 여기 있다. 내 솔트. 먹고 한번 잡아봅시다. 잘 안 죽죠? 오우씨, 데미지 봐. 오케이. 안 나왔네? 얘를 잡으면 갑옷이 나와요. 칼 강화하고 잡아야지. 어디가 임마, 일로와. 와우. 점프 뛰겠지? 안 뛰네? 와우, 제가 뛰네? 아, 아파라. 아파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애들 잡아주면은 이런 게 나옵니다. 요거 신성한 세트. 이게 방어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애들 잡아서 파밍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윗도리, 바지, 장갑, 모자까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맵을 탐험해 봅시다. 이끼 무덤. 여기는 얘네들 굉장히 약해 보이잖아요. 데미지 개셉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옷 안 입으면 아파요. 1스테이지에 있는 녀석들이랑 똑같이 생긴 건 똑같은데 데미지가 훨씬 세요. 그리고 이상한 점프를 합니다. 빡치게. 이런 식으로 잡아가면서. 또 있네, 씨. 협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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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갈. 저리 안 가? 협갈, 협. 오케이. 잡아주면서 위로 올라가 봅시다. 왜 안 돼? 이렇게 걸고 싶어. 이렇게 걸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laughs> 걸었다. 저리 가. 가, 버려. 함정 조심해서 이거 걸고 올라가 주고요. 한 번 더 올라가 주고요. 걸고요. 달리시고요. 올라가 주고요. 걸고요. 올라가 주고 달리다가 한번 구르고요. 이거 타고 걸고 달리고 걸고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laughs> 맵 극혐이죠. 맵이 어려워요. 한번 이렇게 왔으면은 요 지름길을 열어가지고 앞으로 이런 똥꼬쇼 안하고 맵의 맨 처음 부분으로 다시 올 수 있게 됩니다. 군데군데 이런 지름길이 있어요. 제작자도 맵이 좀 어렵다고 생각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더 진행해보죠. 갈수록 맵이 조금씩 어려워지긴 하는데 최종 스테이지까지 가셨으면은 못 갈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수확 세트 하나 더 먹어줄 수 있습니다. 딱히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좀 웃기게 생긴 옷이 하나 있어요. 이거 수학군주 세트. 이런 것도 뭐 소소하게 챙겨주면서 올라가주자. 걸고 한 번 더 걸고 이렇게. 저리 가 임마. 가 임마. 안 싸워줄 거지롱. 너부터 죽일 거지롱. 오케이. 호이. 앙! 안 맞았고 이쪽으로 갑니다. 올라가주고요. 걸고요. 걸고요. 달리고 벽에 붙어서 뛰어야 돼요. 올라가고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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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걸고 여기까지 와주시면 되겠죠. 독폭탄을 주네. 이제 와서. 이거나 먹어라. 불이나 먹어라. 안 아프구나. 아, 아이고 짜증나. 아이고 짜증나. 더럽게 세네. 오케이. 썰어주면서 이쪽으로 쭉쭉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지름길 있는데 조심하세요. 저 아래서 그 신성한 흉갑 쓰는 놈이 대기 타고 있으니까 활이나 막 쏴가지고 죽여주시고요. 신성한 각반까지 나왔네. 여기서 위로 가는 게 아닙니다. 아래로 가세요. 아래로 가서 이거 걸고 일로 내려가서 이거 활성화 시킨 다음에 가세요. 여기가 지름길입니다. 맵의 맨 처음 부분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좀만 더 진행하면은 이 맵을 전부 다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서 걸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얘들은 좀 세요. 조심하세요. 잘 막네. 좀 죽어라. 썰어 죽일까? 어이씨, 내려갔어?
오케이. 너도 죽어. 오케이. 이 앞에는 함정 있습니다. 피해주고요. 활 피해주면서 함정 피해주고요. 올라가주고요. 달리고요. 달리고요. 얘도 그냥 죽여버리고요. 여기가 좀 어렵죠? 잡을 수 없습니다. 올라가면서 피하세요. 이런 식으로. 아야! 이래서 슈퍼아머가 필요해. 소금판 나이스. 나이스. 맞을 것 같니? 한 마리씩 잡아야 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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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혐. 혐. 와. 스티면 사망. 물약. 피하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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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이 안에 더 있습니다. 그래서 안 들어간 거예요. 와우, 무서워라. 와, 이게 한 방에 죽는다고? 말도 안 돼. 안 잡는 게 좋겠네요. 그냥 굴러가서 저거나 먹죠. 어차피 저 아이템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올라가주고 올라가주고. 애들이 너무너무 셉니다. 혹시 몰라, 이거 쓰고 가자. 좋았어. 하이짜. 뭐야, 왜 안 가죠? 아, 여기가 아니지? 여기지. 피해주지. 도망갈 거지. 달릴 거지. 달릴 거지. 아, 아프지? 너무 아프지? 죽을 것 같지? 아, 씨, 애기랄. 솔트 날렸지. 괜찮아요. 얼마 없었으니까. 어딨어? 여기 있구만. 다시 한번 잘 가보자. 요렇게 요렇게. 야, 덤벼. 아, 미안해. 덤비지 마. 왜 덤비는 거야? 씨, 비열한 새끼들. 위에 서 있고 질 알이야. 튈 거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피할 거야. 올라가서 이거 먹을 거, 안 먹을 거야. 도망갈게. 요. 오케이. 어차피 솔트 날렸어. 올라갈 거임. 올라갈 거임. 아플 거임. 아, 많이 아플 거임. 그냥 달릴 거임.
무시할 거임. 무시할 거임. 무시할 거임. 이것만 먹고 튈 거다, 이 그지들아. 아야! 아야! 괜찮아요. 먹었으면 됐어요. 빠른 귀환. 저기까지가 이 히든 스테이지의 전부입니다. 야영지로 귀환해주면 되겠습니다. 저기 간 이유는 하나예요. 별것도 아니고요. 그냥 뭐 Easter egg 같은 건데 이상한 보스가 저 동굴 안에 하나 보관돼 있어요. 걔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은 여기에 지금까지 만났던 대부분의 이제 세력 NPC들이 전부 다 옹기종기 모여 있고요. 이것도 먹을까? 진홍초. 저 PVP한 아이템이에요. 혼돈갈망자. 여기 이거 여는 열쇠가 방금 얻은 건데, 상자에서 얻은 건데, 여기에 가면 이상한 NPC가 하나 있습니다. 얘한테는 이런 거 보스 소재 아이템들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하등 쓸모없는 것들을 팝니다. 얘 만나러 온 거예요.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요, 히든 스테이지 탐방이었고요. 영상 끊고 최종 스테이지로 가보겠습니다.